가수 박서진의 도전은 매번 예상을 뛰어넘으며 대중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선사한다. 최근 그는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 가왕 2에 출연을 결정하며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에 섰다. 이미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를 통해 활발히 활동하고 있던 그가 왜 다시 서바이벌 무대에 도전장을 내밀었을까? 팬들과 대중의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하지만 그는 언제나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넘어서고자 노력해왔다. 과거 미스터 트롯 2에서도 그는 장구를 내려놓고 무대에 올라 박서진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평가받고 싶다는 이유로 출연을 결심했다. 당시 그는 무대에서 극도의 긴장감을 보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노래를 불렀고 심사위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다. 그러나 이러한 찬사에도 불구하고 탈락이라는 쓴맛을 보게 되었다. 하지만 박서진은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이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고 이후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자신을 재정비하며 진짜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이번 현역 가왕 2 출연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전환점을 예고하고 있다. 박서진은 소속사와 가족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깊은 고민 끝에 참여를 결정했다. 그의 소속사는 지금의 박서진은 이미 충분히 성공적인 활동을 하고 있으며 굳이 경쟁 프로그램에 나가야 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을 보였지만 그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다. 그는 이제는 장구를 내려놓았다는 것을 넘어 진정한 음악인으로 인정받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의 이 같은 결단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그의 참여가 공식적으로 발표되자마자 형평성 논란이 불거졌다. 현역 가왕 2는 원래 본선에 진출할 참가자들이 예선을 거쳐 선발되지만 박서진과 또 다른 인기 가수 신유는 본선 도입 단계에서 특별 참가자로 합류했다. 이에 대해 일부 시청자들은 이미 활동 중인 인기 가수를 본선부터 투입하는 것은 공정성에 어긋난다고 비판했다. 제작진은 이 문제를 의식한 듯 두 가수에게 일정한 페널티를 부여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페널티의 구체적인 내용은 방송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며 이는 논란을 잠재우기에는 아직 부족하다는 의견이 많다. 이에 대해 한 음악 전문가는 이러한 논란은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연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크다면서도 결국 박서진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모든 논란을 잠재울 열쇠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팬들은 박서진의 재도전을 열렬히 지지하고 있다.
특히 지난 3월 진행된 설문조사에서 현역 가왕 남자 버전에 가장 적합한 스타로 박서진이 1위를 차지하며 그의 팬덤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당시 그는 무려 46.8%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이는 그가 이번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팬들은 박서진은 단순히 경쟁에 나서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다며 그의 도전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이번 출연 결정은 단순히 음악적 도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박서진은 현재 소속사와의 전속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으며 1인 기획사 설립 또는 새로운 소속사와의 계약을 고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현재 소속사는 아직 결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지만 박서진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현역 가왕 2 출연은 그의 향후 행보에 있어 중요한 기반이 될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의 도전 정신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넘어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그는 자신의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연출하는 듯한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이번 도전이 또 한 번의 성공 신화를 만들어낼지 아니면 새로운 과제를 안겨줄지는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박서진의 무대는 언제나 대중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겨준다는 점이다. 이제 그의 선택과 도전의 결실이 어떻게 나타날지 모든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박서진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프로그램 참여에 그치지 않고 그의 음악적 방향성과 커리어에 큰 전환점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앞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시도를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특히 그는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며 전통 트로트와 현대 음악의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흐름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1인 기획사 설립에 대한 고민은 그가 음악 제작과 아티스트로서의 독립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발판이 될 가능성을 열어준다. 박서진의 도전 정신은 단순한 생존 경쟁이 아니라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